216장 찬송하겠습니다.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예레미야 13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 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안타깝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외치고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눈물을 흘리며 이스라엘을 안타까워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교회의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외침 그리고 눈물이에요. 세상을 향해서 바른 길을 제시해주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역사 속에서 그런데 교회가 그런 역할보다는 그냥 힘 있는 자 편에 서서 비유 맞추며 자신의 존재 가치를 그걸로 높이려고 하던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바른 소리를 내면서 고난을 겪었던 그런 교회와는 아주 대조적인 모습들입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것은 할 말을 못하고 있고 또 존재하는 목적들을 제대로 이 땅에 펼치고 있지 못한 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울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세상을 보면서 울 수 있어야 교회입니다. 예수님도 우셨다는 말씀을 드렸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치고 울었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울었고, 결말이 보이니까 선지자들은 글자 그대로 내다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고 살아가는 일반 사람과는 달랐습니다. 남들은 웃고 있을 때 우는 역할을 했던 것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 하나님께서 면류관을 씌우기도 하지만 벗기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광, 하나님의 내 백성이 되는 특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고 아브라함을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시는 그 은총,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지키지 못하면 잃고 맙니다. 그래서 결국 면류관을 씌워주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부르는 존귀한 가치를 갖고 있던 그 백성들이 면류관을 빼앗기고 맙니다. 18절 보시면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그랬어요. 누구도 가리지 않고 가장 높은 자들부터 왕관을 벗어야만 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씌워주셨는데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그런 일들은 많습니다. 우리 스스로 나에게 영광의 면류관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씌워주셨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씌워주고 나니까 이거 안 벗으려고 이걸 어떻게 하면 지킬까? 허망한 것에 기댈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벗기시는 거예요. 사울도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셨어요. 세우실 때는 정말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막 숨씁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만해지잖아요. 왕이 스스로 겸손할 때 하나님이 왕관을 씌웠지만 이제 스스로 높여서 자기 위치를 모르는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왕관을 벗기시는 안타까운 일을 결국은 역사 속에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면류관으로 자랑스러워하는 자들이 있어요. 영광의 면류관은 벗고 세상의 면류관을 자랑스러워하는 것, 그것처럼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 각각 어떤 면류관들을 쓰고 있습니까? 나의 자랑거리는 무엇입니까? 나의 힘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지 않으면 하나님이 벗겨버리실 날이 와요. 그 면류관을 내동댕이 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쓰여주셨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쓰여주신 하나님. 그리고 세상에 헛된 면류관 쓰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결국은 19절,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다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는 거예요. 면류관을 지탱해 주던 성읍들은 무너졌어요. 힘이 사라졌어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지키던 힘은 무력해졌습니다. 결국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이란 바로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다 흩어져 버렸어요. 예루살렘은 텅 비어버렸고 들짐승들의 소굴이 되어버린 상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양으로 구별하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양떼들이 흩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북방의 이방 민족들에게 짓밟히고 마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면 하나님이 왕관을 벗기시고 주었던 것을 빼앗아 가십니다. 벗겼던 옷을, 입혔던 옷을 벗겨버리시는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여기 친구 삼았던 자란 평상시에 친구처럼 의지하고 기대고, 그리고 내가 어려우면 네가 나 구해줄 거야, 이렇게 생각하던 상대를 의미합니다. 사실은 친구 삼았다고 했지만 친구 삼아서는 안 될 자들을 친구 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의 진정한 친구 되시는, 내 곁에 든든한 힘이 되시는 주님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사람과 또 친밀하게 지내고 평화롭게 지내야 되지만, 그러나 의지할 대상은 아닙니다. 그 누구도. 그런데 이스라엘이 여러분, 바벨론을, 앗수르를 그렇게 의지하던 때가 있었어요. 그들과 관계를 맺으면 든든할 것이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도 병들었다 나왔을 때 그 바벨론에서 사신을 보내서 축하를 해줘요. 그때 나를 병에서 낫게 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자랑해야 되는데 보물 창고 보여주고 무기고 보여주고 인간의 힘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여줘야 될 순간에 인간의 힘을 자랑했던 그에게 선지자는 외칩니다. 네가 뭘 보여줬니? 그거 다 바벨론으로 옮겨갈 것이다. 결국 그렇게 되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자랑할 하나님이 아니라 내 힘, 건강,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저런 소유들을 세상에서 자랑 삼아 이야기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가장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나 예수 믿고 이렇게 힘이 세졌어요. 예수 믿고 이렇게 부자 됐어요. 여러분, 그거 얼마나 위험한 줄 아세요? 예수 믿고 부자 안 되는 사람들은 어떡하라고? 예? 나는 예수 믿고 부자는 아니지만 이렇게 감사하고 살아요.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요. 이렇게 천국을 살아요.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동안 누리고 하나님이 가져가시면 우리는 빈손 되어지는 게 인간이에요. 정말 자랑할 것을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높여야 돼요. 그런데 바벨론을 친구 삼았어요. 그리고 서로 동맹을 맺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세요? 친구 삼았던 자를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 무슨 말을 하겠느냐? 친구 삼았던 그들이 우리를 도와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예루살렘 다 무너집니다. 성전 다 파괴됩니다. 그리고 다 그리로 끌려갑니다. 그래, 그 친구들하고 잘 놀아봐라. 그래서 결국 바벨론 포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 당시에 있었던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세상에 살게 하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세상이 우리의 친구, 세상이 우리의 절친, 세상이 내가 가까이 해야 될 대상은 아니에요. 우린 세상 속에 살아야 됩니다. 세상 속에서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세상 속에서 영향력을 펼쳐야 됩니다. 교회가 세상 속에 빛이어야 합니다. 세상을 떠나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과 짝하고 세상과 너무 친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등질 수 있어요. 세상과 너무 가깝다 보니까 세상을 계속 유지하면서, 세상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나의 힘도 버텨낼 수 있다고 착각하게 되면 결국 그 힘을 잃어버릴 날이 옵니다. 친구 삼았던 그들이 어느새 내 머리에 앉아버릴 수 있어요. 하나님만이 내 머리여야 하는데 친구 삼고 가깝게 지내고 그리고 정치적인 판단을 하고 그리고 손잡고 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 무너지게 만듭니다. 솔로몬은 샬롬, 평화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성전을 짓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엄청난 복을 주셨어요. 솔로몬에게 주신 복 중에 하나가 평화죠. 아울러 물질적 부와 영광도 너무너무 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솔로몬이 그쯤 되고 나니까 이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았으면 좋을 텐데 외교 관계를 통해서 안전을 유지하려고 해요. 그 외교 관계 중에 하나가 뭘까요? 정략 결혼이에요. 그래서 이집트 주변의 모든 나라에서 공주들을 데려다가 자기 아내를 삼는 거예요. 그러면 안전할 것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셨는데, 하나님이 평화를 주셨는데 정치, 외교 이걸 통해서 평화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그때부터 뭐가 일어나요? 내부의 대적과 외부의 대적이 생기는 거예요. 내부의 대적이 일어나서 솔로몬을 들이받습니다. 외부의 적들이 일어나서 결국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나라는 두 쪽이 나게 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시달리다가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을 지키는 방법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리게 하실 때 하나님께 감사하셔야 돼요. 지키는 것도 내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주시고 나니까 내가 지키려고 애쓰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잃게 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삼았던 자들이 우두머리가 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 31장에 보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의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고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로다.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해요. 이집트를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도움을 받는 자도 무너질 것이고 돕는 자도 다 거꾸로질 것이다. 함께 멸망할 것이다. 그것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는 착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를 지키는 힘이 어디서 올까요? 여러분, 굉장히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이 나라를 미국이 지켜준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이 지켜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로는 미국도 이용하시고 일본도 이용하시고 중국도 이용하시고 러시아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주신 돕는 그들을 쳐다보다 보니까 하나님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들이라도 정신 차려서 바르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이 땅을 지켜주는 진정한 힘, 이 땅에 여러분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끔 만들었던 미국의 국무장관 애치슨 라인, 한국을 미국의 방위선에서 제외한다는 게 애치슨 라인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요. 그래서 소련과 김일성은 오판하는 거예요. 미국이 절대로 개입하지 않을 것이다. 그냥 내려가면 돼. 역사적 사건이에요, 애치슨 라인은. 그런데 전쟁이 일어나니까 전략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한반도가 저 러시아의 소련의 영향 속에 들어가면 일본이 위험해지고 그리고 동남아시아를 방어하는데 미국이 굉장히 불리할 것이란 뒤늦은 판단 때문에 뛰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역사 속에서의 개입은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강대국을 의지하는 것처럼 위험한 일은 없습니다. 이 땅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어야죠. 세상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요. 미국 없으면 우리는 안 돼. 뭐 중국, 일본, 러시아 이런 관계들을 얘기할 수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만큼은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본을 어떻게 이용하실지, 하나님이 러시아를 어떻게 움직여 주실지, 하나님이 중국을 어떻게 또 돌리실지, 하나님이 미국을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바로 역사 속에서 이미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북쪽 이스라엘이나 남쪽 유다나 앗수르에서 북쪽이 망하고 바벨론에서 남쪽이 망해요. 그런데 그들을 다 친구 삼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면 안전할 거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버틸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편의 곳곳에서 말씀하지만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은 얼마나 여기저기서 강조하고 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피난처는 어딥니까? 내가 든든하게 의지할 힘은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영광이 있습니까? 그 영광을 누가 주셨습니까? 그 영광을 누가 지켜주시겠습니까? 면류관을 쓰고 있습니까? 벗기실 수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이 내게서 벗기시면 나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작은 존재임을 고백하고, 그분이 씌워주셨을 땐 하나님이 씌워주신 이유와 목적을 알고 그대로 바르게 살고, 그러니까 우리는 돈이 생기거나 힘이 생기거나 또는 이렇게 저렇게 좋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이 이걸 주셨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교만하지 않고 그것을 바르게 사용해야 되고, 그것이 하나도 없을 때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전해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가장 안전한 상태는 아무것도 없을 때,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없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는 하나님밖에 바라볼 수 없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가 모든 걸 가졌을 때 그 모든 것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은 이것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우시기도 하고 폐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 왕관을 벗기시기도 하고 씌우시기도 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존귀하게도 하시고 아니면 길바닥에 던져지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그 하나님이 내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이 내 현재를 유지하게도 하시고 더 100배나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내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이 교회를 지키십니다. 누구의 특정한 사람의 힘이 절대로 아님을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친구 삼았던 자들이 우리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조심하십시오. 가깝게 지내던 것들이 어느 날 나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세상과 가깝게 지냈더니 세상이 나를 지배해버리는 그날이 오지 않도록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평창에 가서 우리 전국 장로회 수련회 갔다가 내일 돌아올 예정입니다. 내일 새벽에는 제가 뵙질 못합니다. 기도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놀랍고 신비한 손길 늘 누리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분명하게 인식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것들을 붙들고 그것을 의지하다가 하나님이 왕관을 벗겨버리는 불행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친구 삼았던 모든 것들 하나님 아버지 그것이 어느새 내 우두머리가 되지 않도록 진정한 친구는 하나님뿐임을, 진정한 우호적 관계는 하나님만임을 깨닫고 살게 하옵소서. 이런저런 어려움과 답답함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오늘도 치유되게 하시고, 그리고 길 열어주셔서 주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영향력 있는 자리에 올라가게 하시고 세상을 다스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성도들, 군에 가 있는 우리 자녀들, 태중에 주신 생명들 품어주시고 길을 걸을 때나 차량 운행할 때도 우리 주님 안전하게 지키시고 성도들의 가정이 건강하고 경영한 일들이 잘 되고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리도록 주의 손이 함께 하옵소서. 길을 걸을 때나 차량 운행할 때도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아침 여시기 바랍니다.